안녕하세요. 숲해설가 서기영입니다. 오늘 제 복장이 좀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사실 쉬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전에 밭에 일 좀 하고 오후에는 제가 사는 괴산에 천연기념물이 있기 때문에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어요. 이 나무들이 천연기념물입니다. 물론 이 나무 자체가 천연기념물은 아니고요. 이 나무가 사는 이 자생 지역이 천연기념물입니다. 미선나무라고 합니다. 들어보셨나요? 이름이 참 예쁘죠? 이 나무는 종류가 1종 1속밖에 없어요. 쉽게 얘기해서 하나밖에 없다는 거죠, 종류가. 특히 우리나라에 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주 희귀하죠. 우리나라 특화식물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 자생지를 천연기념물로 지정해서 보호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사는 괴산에 이런 자생지가 세 군데가 있는데 다 천연기념물이고요. 아마 전북 부안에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미선나무는 이름이 참 예쁘잖아요, 그죠? 그 뜻이 옛날에 둥근 부채, 아름다운 부채, 이걸 가지고 미선이라 그래요. 거기서 이걸 갖다가 미선나무라고 이렇게 지어진 거죠. 물론 꽃이나 잎이 둥근 부채 모양이 아니고 이건 특이하게 열매가 둥근 부채 모양이에요. 거기서 미선나무라고 이름이 지어졌답니다. 이 미선나무는 보시다시피 이 자생지가 별로 좋은 땅이 아니에요. 척박한 땅이에요. 그죠? 식물학자들은 이 미선나무가 다른 식물들하고 경쟁을 하면은 잘 못 버틴다 그래요. 그래서 도망와서 피신해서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추측을 하더라고요. 이런 데는 다른 식물들이 잘 안 오니까. 그래서 그런지 나무 자체도 사실은 이렇게 아주 매끈하거나 이렇게 아주 크거나 이러진 않아요. 적고 힘들게 살아온 그런 나무 좀 느낌이 나요, 솔직히. 근데 이게 향도 굉장히 진하고요. 이렇게 모여 있으면 굉장히 예뻐요. 이게 개나리과에 속해서 개나리하고 거의 같아요. 사촌 정도 되겠죠. 꽃도 개나리하고 비슷하고요. 색깔이 이제 흰색이에요. 이제 변종이 생겨서 이제 분홍색도 막 생긴다 그러는데, 흰색이 원래 그 종입니다. 이 괴산에는 이 나무들이 많이 알려졌어요. 지자체에서 매년 나눠주거든요. 저도 나눔을 받아서 심어놨는데 집 앞에 깨끗이 피고 예뻐요. 그래서 괴산 분들은 미선을 잘 아는데 다른 분들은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이 괴산 군민으로서 <laughs> 저희 지역의 이 천연기념물인 이 미선나무, 또 미선나무 자생지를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어요. 저는 미선나무 자생지 이 세 군데 중에 두 군데를 가봤어요.
지금 꽃핀 시기는 처음 왔고요. 그리고 이 미선나무 특징은 또 하나가 있는데, 이 나무 줄기나 가지는 원래 둥글잖아요, 그죠? 근데 이 미선나무는 그 어린 가지, 1년, 2년 정도 되는 어린 가지는 사각이에요, 사각. 보통 분들은 관심 있게 안 보니까 모르더라고요. 그러다가 조금 지나면은 이렇게 둥글게 변하더라고요, 이게. 자, 오늘은 제가 사는 괴산 지역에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미선나무 자생지를 소개시켜드려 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